안녕하세요. 송산을보다입니다. 지금 보시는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한 지화리 계획관리지역 대지 전 천육 평 토지입니다. 오늘 매물은 중송리 산업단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으며 중송리 산업단지로 들어가는 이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어서 교통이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. 지도를 살펴보면 노란색으로 넓게 표시된 곳은 국유도로며 도로에 넓게 접한 파란색 백이십이 평 필지는 지목이 대지, 나머지 붉은색으로 표시된 팔백팔십사 평은 지목이 전 토지입니다. 실제 모습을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이 차선에 바로 접해 있으며 땅이 꺼져 있지도 않아서 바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. 오늘 매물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중 일반관리에 속하기 때문에 건폐율에서도 인센티브가 있는 지역입니다. 정리하자면 오늘 소개드리는 천육 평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 넓게 접한 대지와 전 토지로 도로와 주변 여건이 좋기 때문에 투자와 개발로서의 가치가 높은 매물이라고 생각됩니다. 오늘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. 더 많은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